안녕하세요, 사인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습니다. 최근에 게임은 많이 했는데 딱히 올릴만한 게 없어서 편집을 안 하고 있다가 세피리아라는 게임을 듀오로 하고 있는데 굉장히 재밌길래 하나 올리러 왔습니다. 목소리가 아닌 티티에스로 하는 이유는 두 명분 자막을 넣기 귀찮기도 하고 게임 특성상 말을 많이 할 필요도 없어서 티티에스가 낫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요건 얼마나 올라갈지 잘 모르겠습니다. 뭐 그건 차차 생각해 보도록 하고 바로 게임 보시죠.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게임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보시기엔 무슨 말을 시부리 쌌는지 모르실 수 있기 때문에 미리 양해 말씀드립니다. 오늘 빌드는 견고, 정밀을 이용한 대검 특수 빌드입니다. 재능은 생존 이십, 의지 이십을 찍어주었고 캐릭터는 인벤토리를 늘려주는 붉은 여우를 사용하였으며 분수에서는 버려진 금반지와 청동거울 파편을 챙겨주었습니다. 그리고 듀오는 행성의 바람노래를 섞은 행성 빌드입니다. 그리고 아직 뉴비이기 때문에 플레이가 많이 답답하실 수도 있습니다. 우선 세피리아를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 잠시 전투 장면을 보여드리자면 무기에 따라 공격 형태가 정해지는데 레이븐이나 쉐이프처럼 스킬이 있는 건 아닙니다. 일반적으로는 기본 공격과 특수 공격 두 가지만 있는데 아이템을 먹어 스킬을 얻을 수도 있지만 대부분의 경우 공격 형태가 바뀌지는 않으며 많지는 않지만 무기 강화를 하여 바꿀 수는 있습니다. 첫 아이템은 방패술 교본, 특수 공격 피해를 올려주는 무난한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무기 강화는 과민성을 해주고 다음 방에서 레벨업을 하여 아이템을 고르는데 제가 세피리아의 매력을 느낀 포인트가 여기서 나옵니다. 현재 레벨업 보상으로 저한테 필요한 아이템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reroll을 돌려 필요한 걸 찾아볼 수도 있지만 현재 잿빛 행성이라는 아이템이 보이죠. 듀오가 행성 빌드이기 때문에 제가 이걸 듀오에게 주고 나중에 다른 걸 받던가 아니면 캐리를 받는 식으로 진행하면 아주 재밌습니다. 쉐이프와 동일한 시스템이지만 느낌이 약간 다릅니다. 이번에는 제가 듀오에게 잿빛 행성을 주고 저는 듀오에게 경비병 투구를 받았습니다. 일 층 중간 보스 가기 전 인벤토리는 이렇습니다. 그렇게 일 층 중간 보스전 진입, 금반지 퀘스트를 깼기 때문에 범위도 넓고 딜도 잘 뜨는 모습입니다.
그렇게 일 층 중간 보스를 깨고 중간 보스 보상으로는 교만의 금관을 먹고 레벨업 보상으로 붉은 이슬을 먹으며 정밀 이 세트를 맞춰줬습니다. 그리고 듀오가 따뜻한 돌을 찾아줬군요. 아주 좋습니다. 그렇게 일 층 보스 모그디 진입. 참고로 세피리아는 일 층부터 삼 층까지의 보스가 각각 두 종류씩 존재하며 둘 중 랜덤으로 나옵니다. 마나가 있을 땐 셌지만 마나를 다 쓰니 병신이 되어버린 주인장. 그리고 듀오로 하면 어려운 점 중 하나가 어그로 확인을 해야 대처를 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방금 어그로 확인을 못해서 별거 아닌 거에 한 대 맞았네요. 돌덩이 데리고 오지마 이 자식아. 이번엔 어그로 확인을 빠르게 해서 다 피한 모습. 그렇게 모그디 마무리. 보스 보상은 좋은 보상은 많은데 이번엔 필요 없는 아이템들. 결국 reroll을 두 번 돌려서 일반 아이템인 은접시를 먹었습니다. 나무에서는 치명타 피해를 올려주는 사냥꾼을 먹었고 상점에서는 보호막을 주는 세렌의 편지를 먹었습니다. 무기 강화는 치명타 확률을 올려주는 사랑의 시선. 무기 강화는 이걸로 끝입니다. 이 층 전투 장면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현재 듀오의 행성 빌드가 강하지 않기 때문에 초반 깡패인 제가 전부 쓸어 담아야 합니다. 물론 초반에 활약하기 좋은 빌드이기도 하고요.
그 후 이 다시 삼 층 보상으로 바람개비가 나와 듀오에게 주었습니다. 그렇게 이 층 중간 보스 진입. 요 녀석은 꽤나 까다로운 녀석 중 하나로 한 대 맞기 시작하면 계속 쳐맞고 로비로 직행하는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세렌의 편지 보호막으로 피해를 최소화하고 제가 어그로를 끄는 동안 듀오가 딜을 잘 해줘서 무난하게 잡았습니다. 이번 보상으로는 검은 비늘이 나오지만 현재 제 재능이 석판을 없애는 것이기 때문에 어울리지 않아 reroll을 돌렸고 특수 빌드에 꼭 필요한 손목 보호대를 먹었습니다. 그렇게 이 층 보스 라타카 진입. 이 층 보스 중 라타카는 저 보라색 구체를 한번 쳐맞기 시작하면 끝도 없이 맞기 십상이지만 패턴이 어렵지 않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매우 쉬운 편에 속합니다. 딜을 잘 넣다가 마나가 떨어지니 또다시 병신이 된 주인장. 빨리 마나 회복 아이템을 먹어줘야겠습니다. 어쨌든 이 층 보스 라타카를 잡고 이번 보상은 아니 왜 또 검은 비늘이 나와 필요 없다니까. 결국 보라색 템을 놔두고 일반 아이템인 부정한 붕대를 먹었습니다. 듀오는 행성 빌드 중 최고 등급인 암흑 행성을 먹었군요. 전판에 제가 행성 빌드를 말아 먹어가지고 약간 배가 아프네요. 삼 탄부터는 잘못 크면 잡기 어려운 녀석들이 등장합니다. 체력도 많고 패턴도 괴랄해지기 시작해서 까다롭지만 지금은 저도 나쁘지 않게 컸기 때문에 그냥 쓸려나가네요. 그 와중에 듀오는 행성 필수템인 거대 망원경을 두 개째 챙겨줬습니다. 여기서 게임을 꺼버릴까 생각했지만 한번 참았습니다. 후, 저는 힘의 부적을 먹어 견고 십 세트를 맞춰주고 인벤토리도 대강 정리해준 다음 삼 층 중간 보스 진입. 얘도 약간 까다로운 녀석이지만 여러 번 하다 보면 생각보다 단순해서 피하는 게 어렵지 않습니다. 라고 하자마자 쳐맞고 날아가는 주인장. 병신새끼. 그래도 가볍게 잡아주고 이번 보상은 전혀 필요 없지만 정밀 팔 세트를 위한 쿠나이를 먹고 듀오에게 뾰족한 방망이를 받았습니다. 이걸로 행성 빌드가 잘 뜬 건 한번 봐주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삼 층 보스 펜텍시스 진입. 처음엔 어려웠지만 다른 보스보다 얘가 낫다고 생각하는 보스입니다. 까다로운 패턴이 하나 있지만 기도만 잘하면 피할 수 있거든요.
이게 바로 그 패턴인데 구석에 들어가 기도하면 높은 확률로 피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돌덩이 끌고 주인장한테 달려오는 듀오 새끼. 저리 꺼져 이 자식아. 레이저 패턴은 다른 패턴과 겹치고 어그로 확인이 안 돼서 준나게 쳐맞고 다시 시작된 기도 패턴. 참고로 저는 무교입니다. 많이 맞았지만 그래도 무난하게 클리어. 보스 보상으로 초록색 톱니를 먹으며 견고 십, 정밀 십 세트를 마쳤습니다. 이제 필요 없는 것들을 바꿔주면 되겠군요. 사 층 시작 시 대충 인벤토리 상황. 사 층에서는 저 톱날 날리는 도마뱀이 꽤나 아프고 피하기 어렵기 때문에 저 녀석을 조심하고 다른 녀석들한테도 안 맞도록 주의해주시면 됩니다. 지금은 나름 잘 커서 톱날이 나오기 전에 죽네요. 이번 레벨업 보상은 방패 가망이라는 결속 아이템이 나왔는데 견고, 정밀을 다 띄우고 부가적으로 간 수호와 아카데미 때문에 나왔습니다. 전혀 필요 없기 때문에 reroll을 돌리려 했지만 팔면 얼마가 나올까 하는 호기심에 먹고 팔아봤더니 노란색 아이템과 동일한 가격에 팔렸습니다. 생각보다 비싸진 않네요. 듀오는 이번에 행성과 바람노래의 결속 아이템인 악보를 먹으며 행성 십 세트를 맞추었습니다. 다시 한번 배가 아파 게임을 끄려 했으나 아쉽게도 저지 당했습니다. 제기랄. 그렇게 사 층 보스 진입. 사 층부터는 중간 보스가 없으며 보스도 한 종류입니다. 하지만 세피리아에서 처음으로 절망을 안겨주는 보스이며 저는 아직도 얘 패턴을 잘 못 피합니다. 그래도 이번엔 많이 맞지 않고 방어력과 쉴드 덕분에 거의 풀피로 클리어. 듀오의 체력은 너덜거리는군요. 그래도 이때 듀오의 딜이 제 딜의 세 배가량 됐습니다. 개부럽다. 이번 보상은 베로트의 낫, 정밀 빌드의 고점을 한층 높여주는 좋은 아이템입니다. 오 층 시작 시 인벤토리 상황. 오 층은 대부분의 몹들을 조심해야 합니다. 투사체가 많고 범위기도 많으며 방어력 없이는 한 방에 삼분의 일이 까이는 현상이 발생하기 때문에 까딱 잘못하면 순식간에 죽습니다. 아 참고로 저희는 보통 아티팩트와 석판 위주로 동선을 짜며 둘 다 없을 경우엔 돈 또는 경험치, 그리고 오 층에서는 인챈트 위주로 가서 아이템 레벨을 마무리해줍니다. 동선에 대해 따로 말씀드리지 않아서 한 번에 설명드렸습니다. 오 층 보스 전 인벤토리 상황입니다. 그렇게 오 층 보스 진입. 오 층 보스 코베스의 경우에는 랜덤 패턴이 꽤나 많은 편이라서 까다롭지만 회오리 패턴은 그리 아프지 않고 바닥 패턴은 침착하게 하면 피할 수 있기 때문에 엄청 어렵거나 한 보스는 아닙니다. 그렇게 듀오의 행성 빌드가 캐리하며 가볍게 클리어. 이렇게 세피리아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만 영상을 추가로 만들게 되면 어떻게 만들지 고민해봐야겠습니다. 스웨이프처럼 보스 장면만 넣을지, 이번 영상처럼 설명을 약간 넣을지, 어쨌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그럼 수고.